옛날에 청개구리가 한 마리 살고 있었습니다. 그 청개구리는 어머니와 같이 살고 있었는데 어머니의 말씀에 늘 반대로만 행동하는 개구리였습니다. 어머니는 언제나 아들을 걱정했습니다. 어휴, 내 아들 녀석이 저렇게 내가 한 얘기에 무조건 반대로만 하니 정말 걱정이구나. 청개구리는 엄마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늘 장난만 치고 어머니의 말을 듣지도 않고 반대로만 행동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어미개구리는 너무 몸이 아파서 아무래도 죽을 때가 되었다는 걸 느끼고 있었어요. 그래서 청개구리를 불렀어요. 얘 아들아, 이 어미가 죽거든 냇가에 묻어다오. 이렇게 유언을 남기고 어미개구리는 세상을 떠났어요. 청개구리는 어미를 잃고 너무나 슬퍼서 하루 종일 울었어요. 그런데 문득 어미가 마지막으로 남긴 유언을 생각했어요. 아, 내가 평소에 엄마 말씀을 안 듣고 장난만 쳤는데 이번만큼은 꼭 어머니의 말씀을 들어야겠어. 어미개구리의 유언이 뭐였죠? 죽고 난 후 어미개구리를 냇가에 묻어달라고 했었죠? 하지만 그 유언이 정말 어미개구리의 뜻이었을까요? 그렇죠. 그건 아니죠. 어미개구리는 항상 어미개구리의 말을 반대로 대답하고 반대로 행동했던 아들을 생각해서 냇가에 묻어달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야 양지 바른 곳에 아들이 자기를 묻어줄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들은 어미가 죽은 후 말 안 들었던 것이 후회스러워 이번엔 정말로 어미개구리의 말대로 냇가에 어미 무덤을 만들게 되었답니다. 결국 청개구리는 비만 오면 무덤이 떠내려갈까봐 계속 슬프게 지금도 울고 있다고 합니다.